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코로나 상황이 연일 최악을 거듭하고 있습니다. 부산의 하루 코로나19 환자 수가 300명대 최다 기록을 경신하는 가운데 가까운 양산에선 오미크론의 첫 감염자가 나왔습니다. 방역당국이 고강도 사회적 거리두기를 발표했고 오늘 처음으로 학교 방문 백신 접종이 시작됐습니다. 첫 소식 조민희 기자입니다.
학생들이 백신을 맞기 위해 도서실로 향합니다. 하지만 백신을 접종한 학생은 단 10명입니다.
접종을 하면 되겠고, 주사 맞을 부위가 좀 아플 수가 있고.
하지만 백신을 접종한 학생은 단 10명입니다. 현재 부산에 사는 12세부터 17세 사이 소아청소년 중 접종 예약자 수는 7만 3천여 명으로 전체 대상자의 절반에 조금 못 미칩니다.
특히 2차 접종률이 아직 25%대로 낮은 12, 15세의 확진자의 발생률이 급증하고 있어 16, 17세의 2.3배, 또 20대 이상 성인의 1.9배로 높은 상황입니다.
부산에서는 지난 11월부터 초중학교 16곳에서 집단 감염이 발생했고 하루 동안만 초중학생 38명이 확진 판정을 받았습니다. 부산의 하루 확진 환자 수는 346명, 오후 2시 기준 370명이 추가돼 연일 최다 확진 환자 수를 뛰어넘고 있습니다. 한편 경남 양산에선 첫 오미크론 변이 바이러스 감염 사례가 발견됐습니다. 이 환자는 지난 3일 출장차 미국에 다녀온 뒤 자가격리 도중 확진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가족 중 한 명도 추가로 확진 판정을 받았습니다. 오는 18일부터는 고강도 사회적 거리두기가 적용됩니다.
사적 모임은 전국적으로 4인 이하로 축소합니다. 특히 식당과 카페는 미접종자는 1인 단독 이용만 가능합니다.
영화관과 공연장, PC방 등은 밤 10시까지, 식당과 카페는 9시로 영업시간이 제한되고 입시학원은 예외입니다. MBC 뉴스 조민입니다.